11대 7. 아, 13, 10, 14대 7.
아, 유창희 편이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요. 14대 7. 네, 저는 지금 하이퍼 운동을 지금 왔는데요. 막상 이제 촬영 날이 되니까 좀 많이 긴장이 되고. 안녕하세요. 뽈인러브 신입PD 박예림입니다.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저는 동호회 팀 하이퍼에서 뛰고 있는 동호인입니다. 최근에 JYPBT 대회 때 출전을 하게 되면서 뽈인러브와 인연이 되기도 했고, 그리고 제가 또 지원을 하게 돼서 입사를 이렇게 하게 된 것 같아요. 입사하고 나서 처음으로 기획한 콘텐츠가 이제 코트췤인데, 제가 진행이나 기획뿐만이 아니라 저도 이제 같이 출연을 하게 되면서 같이 농구를 하기로 했어요. 선수분들이랑 같이 농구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저도 좋은 기회고 되게 설레기도 하는데 사실 걱정도 많이 되긴 해요. 제가 마이너스만 되지 않도록 최대한 이제 해보려고 할 거고요. 코트췤이라는 컨텐츠는 농구인들의 성지를 돌아다니면서 일반인 분들도 선수분들이랑 같이 대결도 해보고 농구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기획을 하게 됐어요. KBL이나 이제 유명한 선수분들, 이분이 왜 여기 있어 할 정도의 선수분들을 좀 섭외를 해서 자유롭게 좀 즐길 수 있도록 기회를 좀 만들고자 이 콘텐츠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왼손 공부인데 예림 씨 농구 잘해요?
저요? 약간 저는 못하지는 않아요. 근데 또 잘한다라고 괜히 했다가 이제 <laughs> 가서 깨지면은 조금 쪽팔리잖아요. <laughs> 원래는 슈터예요. 슈터인데 <laughs> 아니 원래 슈터들은 기복이 있어요. 기복이 있는데 뭐 하이퍼에서 대회를 나가고 많이 하지만 슛이 안 풀리는 날에는 수비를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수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수비를 하면 저도 못 넣는 만큼 상대도 못 넣게 하면 되니까. 그래도 농구는 역시 좀 따뜻한 날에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위에 너무 약하기 때문에 따뜻할 때 해야 손도 안 얼고 저만 잘하면 되겠죠. <laughs> 날씨가 좋으면 뭐 핑계 댈 것도 없으니까 저만 잘하면 되겠죠.
기대하겠습니다. 슈터의 모습.
<laughs> 네, 저는 지금 하이퍼 운동을 지금 왔는데요. 몇 층이더라? 8층? 하이퍼는 매주 토요일마다 운동을 하고 있고 오늘은 연습 게임 형식으로 게스트 모셔서 운동을 하려고 해요. Hi요.
안녕하세요.
안녕, 미안.
브이로그? 브이로그?
깡지, 깡지.
우와.
깡지. 깡지.
잠깐만.
뭐야, 발바닥.
꼬리 흔들어, 꼬리.
발바닥.
꼬리.
발바닥 너무 귀여워.
아, 승희 얼굴 치워.
발바닥. <laughs> 늦어가지고. 근데 왜 2,000원이야? 몇 시야?
5분에 1,000원. 언니 지금 10분 늦었는데.
10분 늦었다고? 10분까지. 쏘리. 애들이 봐주질 않아. 네, 오늘은 제가 엄지를 다쳐가지고 테이핑을 해야 해요. 원래 엄지 다치면은 오래가는 거 알죠? 아, 정말. 방금 동생이 저보고 혼자서 왜 중얼중얼대나 싶었대요. 아직 동생들 중에 제가 뽈인러브에서 일하는 거를 몰라가지고 오늘 얘기를 좀 해볼 생각이에요.
코드 있어요?
승미.
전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아씨. 어? 아니, 내가 뽈인러브에서 일하거든? 네, 거기 언더아머에서 이거 준 거 오늘 신으라고.
짝짝이요.
이렇게 왔어.
요즘 짝짝이가 이뻐요.
아, 요즘이 트렌드야?
저는 살짝 이렇게 완전 짝짝이를 원해요.
완전 짝짝이를 원한다고?
네, 색깔 완전
그래서 사람들 두 개 사가지고 따로따로 이렇게 하잖아.
아, 따로따로? 근데 뭐 찍는 거예요, 언니? 브이로그? 언니 유튜브예요?
아니, 나 뽈인러브
폴인러브? 어, 알아요.
알아? 거기서 일해.
진짜요?
근데 이제 나 거기 출연 그걸로 나와.
출연진으로 나온다고요?
아.
대박. 언니 진짜 인플루언서네요.
<laughs> 아니, 요즘 뭐 짰어? 다 이제.
아니, 그런 거 하면 인플루언서 아님?
왜 웃어?
수준이 잘한다.
왜 웃어요? 엄지 테이핑. 자, 할게요. 뛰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촬영날입니다. 막상 이제 촬영날이 되니까 좀 많이 긴장이 되고 걱정이 많이 되고 그렇네요. 잘할 수 있겠죠? 저는 이만 마저 촬영 준비하고 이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 화이팅! 전국 코트의 숨은 강자를 찾아라. 코트췤! 안녕하세요, 림PD입니다. 아까워요, 아까워요. 조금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아, 이게 안 되네.
아, 원래 되는 거예요, 이게?
<laughs> 제대로 뽑아내는데?
저의 첫 촬영 후기를 가져와 봤습니다. 살짝 밑밥을 깔자면 저도 이제 야외 농구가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공도 많이 빠지고 먼지도 많고 아시잖아요. 감안해서 봐주세요. <laughs> 많이 찾아와 주세요. 우리 같이 농구해요.